여러분에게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고물가, 고금리, 그리고 왠지 모를 불안감이 과연 단순한 경기 침체 수준에서 끝날 것이라고 믿으십니까? 아니면 뭔가 더 거대하고 파괴적인 파도가 오고 있다는 생각 한 번쯤 해보시지 않았나요? 최근 월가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겉으로는 AI 기술이다, 반등이다 하며 축포를 터뜨리고 있지만 무대 뒤편에서는 전설적인 투자자들이 조용히 그리고 아주 빠르게 주식을 팔아치우고 현금을 산처럼 쌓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그들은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100년 전 전 세계를 지옥으로 몰아넣었던 1929년 대공황의 차트와 2024년 오늘의 차트가 소름 돋을 정도로 겹쳐 보인다는 사실을 말이죠. 세계적인 경제석학 루비니 교수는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우리가 알던 시대는 끝났다. 다가오는 위기는 단순한 불황이 아니라 시스템 전체가 붕괴하는 거대한 스태그플레이션 공황이 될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1929년 사람들은 영원한 번영을 믿으며 샴페인을 터뜨렸지만 그 파티가 끝나는 데는 단 하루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폭락은 예고 없이 찾아왔고 그 충격은 10년 넘게 이어졌죠. 지금 우리는 정확히 그 전철을 밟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아니, 어쩌면 이미 그 터널의 입구에 들어섰는데 눈앞에 화려한 네온사인 때문에 어둠을 보지 못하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경제학자들이 입을 모아 경고하는 제2의 대공황 시나리오를 아주 집요하게 파헤쳐 볼 겁니다. 남들이 다 아는 뉴스 쪼가리가 아니라 데이터가 가리키는 섬뜩한 진실을 마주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다가올 폭풍 속에서 어떻게 내 자산을 지켜야 할지 그 해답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본격적인 분석에 앞서 우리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개념이 있습니다. 바로 불황, 즉 recession과 공황, depression의 차이입니다. 뉴스에서는 이 두 단어를 섞어서 쓰기도 하지만 경제학적으로 그리고 우리 삶에 미치는 파괴력으로 볼 때 이 둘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이야기입니다. 알기 쉽게 비유해 볼까요? recession이 우리 경제가 독감에 걸려 며칠 앓아눕는 수준이라면 depression은 암 선고를 받고 중환자실에 들어가 생사를 오가는 상황과 같습니다. 통상적으로 recession은 2분기 연속 마이너스 성장을 의미하며 허리띠를 좀 졸라매면 1, 2년 안에 회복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공황은 다릅니다. GDP가 10% 이상 증발하고 그 고통이 3년, 아니 10년 이상 지속되는 상태를 말하죠. 1929년 대공황 당시 미국의 실업률이 얼마였는지 아십니까?
무려 20%였습니다. 4명 중 1명이 일자리를 잃었고 멀쩡히 회사를 다니던 가장들이 길거리에서 사과를 팔거나 무료 급식소 줄에 서야만 했습니다. 단순히 주가가 떨어지는 게 문제가 아니라 사회 시스템 자체가 마비되는 현상. 그게 바로 공황입니다. 해리 트루먼 전 미국 대통령은 이런 명언을 남겼죠. 이웃이 실직하면 불황이고 내가 실직하면 공황이다. 하지만 경제학자들은 이렇게 덧붙입니다. 공황은 나뿐만 아니라 나를 구해줄 정부마저 파산 상태에 이르는 것이라고요. 지금 전문가들이 두려워하는 것은 단순한 경기 둔화가 아닙니다. 우리가 지난 수십 년간 겪어보지 못한 L자형 장기 침체, 즉 한 번 추락하면 다시는 이전 수준으로 돌아오지 못하는 구조적인 붕괴를 경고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지금 경제지표의 어떤 부분이 그토록 위험하다는 걸까요? 왜 그들은 지금을 1929년의 재림이라고 부르는 걸까요? 그 충격적인 증거들을 하나씩 꺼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100년 전으로 시계바늘을 잠시 돌려보겠습니다. 광란의 20년대라고 불리던 시절, 미국은 그야말로 돈의 축제였습니다. 자동차가 보급되고 라디오가 가정마다 들어오고 주식시장은 영원히 오를 것만 같았죠. 당시 유명한 일화가 하나 있습니다. 케네디 대통령의 아버지인 조셉 케네디가 어느 날 구두를 닦으러 갔는데 구두 닦기 소년이 그에게 앞으로 오를 주식 종목을 추천해 주더랍니다. 그 순간 케네디는 모든 주식을 팔아치웠습니다. 구두 닦기 소년까지 주식 이야기를 한다면 이 시장은 끝물이다 라고 직감했기 때문이죠. 지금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택시기사님이 비트코인 반감기를 이야기하고 명절에 만난 조카가 AI 관련주로 얼마를 벌었는지 자랑합니다. 서점 베스트셀러 코너는 부자 되는 법으로 도배되어 있죠. 전문가들이 소름 끼쳐하는 부분은 단순히 이런 분위기뿐만이 아닙니다. 실제 차트를 겹쳐보면 더욱 충격적입니다. 1929년 대공황 직전의 다우지수 차트와 현재 S&P 500 혹은 비트코인의 차트 흐름을 오버랩해보면 상승 각도와 변동성 패턴이 기가 막힐 정도로 일치합니다. 마크 트웨인은 말했죠. 역사는 그대로 반복되지 않지만 분명히 각운을 맞춘다고요.
인간의 탐욕과 광기가 만들어낸 버블의 모양은 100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다는 뜻입니다. 지금 시장은 AI 혁명이라는 새로운 패러다임에 취해 있지만 1929년에도 라디오와 자동차 혁명이라는 강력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가장 강렬해졌을 때 시장은 가장 잔인하게 무너져 내렸습니다. 과연 이번만은 다를까요? 아니면 우리는 또다시 역사의 라임에 맞춰 춤을 추고 있는 걸까요? 하지만 1929년과 지금을 비교할 때 지금이 훨씬 더 위험하다고 말하는 결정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인류 역사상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거대한 부채 폭탄 때문입니다. 현재 전 세계의 부채 총액은 300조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이게 얼마나 큰 돈인지 감이 안 오시죠? 전 세계 GDP의 350%에 육박하는 수치입니다. 쉽게 말해 지구상의 모든 인류가 3년 반 동안 한 푼도 안 쓰고 일해서 번 돈을 다 모아야 갚을 수 있는 빚이라는 겁니다. 문제는 이 빚으로 연명하는 일명 좀비 기업들입니다. 벌어들인 돈으로 이자조차 갚지 못하는 한계 기업의 비율이 역대 최고치를 갱신하고 있습니다. 지난 10년간은 초저금리 시대였으니 빚을 내서 빚을 막는 게 가능했죠. 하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금리는 하늘 높이 치솟았고 이자 비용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습니다. 과거 2008년 금융위기나 2020년 팬데믹 때는 정부가 돈을 풀어서 급한 불을 껐습니다. 그런데 지금 다가오는 위기가 공포스러운 진짜 이유는 이제는 그 소방수 역할을 해야 할 정부조차 빚더미에 앉아 있다는 사실입니다. 미국 정부가 갚아야 할 이자만 해도 국방비를 넘어설 지경입니다. 빚으로 쌓아올린 모래성은 파도가 치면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이제 더 이상 돈을 풀어 막을 수 없는 신용화폐 시스템의 한계점에 도달했다는 것이 비관론자들의 핵심 주장입니다. 그리고 이 부채 폭탄의 뇌관을 건드리고 있는 것이 바로 고금리라는 방아쇠인데, 이 방아쇠가 당겨지면 가장 먼저 터져버릴 곳, 바로 여러분의 사무실이 있는 그곳일지도 모릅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또 하나의 거대한 뇌관을 마주하게 됩니다. 바로 고금리의 역습과 그로 인한 상업용 부동산의 붕괴입니다. 지난 10년 넘게 우리는 공짜 돈에 취해 있었습니다. 소위 제로금리 시대. 돈을 빌리는 비용이 거의 0에 가까웠으니 누구나 대출을 받아 건물을 사고 사업을 확장했죠. 하지만 파티는 끝났고 이제 차가운 계산서가 날아왔습니다.
지금 미국 주요 도시의 오피스 빌딩 공실률이 얼마나 심각한지 아십니까? 샌프란시스코나 LA 같은 대도시의 화려한 마천루들이 유령 건물처럼 텅텅 비어가고 있습니다. 재택근무가 정착되면서 사무실 수요가 급감했고 건물주들은 텅 빈 사무실에서 임대료를 받지 못해 대출 이자조차 낼 수 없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건 이 빌딩들을 담보로 돈을 빌려준 곳이 바로 미국의 수많은 중소형 은행들이라는 점입니다. 건물의 가치가 폭락하면 은행이 가지고 있는 담보 가치도 휴지 조각이 됩니다. 은행의 자산 건전성이 악화되면 예금자들은 불안해지고 내 돈을 못 받을까봐 은행으로 달려가는 뱅크런이 발생하죠. 작년에 있었던 실리콘밸리 은행 사태 기억하시죠? 그건 예고편에 불과할 수 있습니다. 올해와 내년 수조 달러 규모의 상업용 부동산 대출 만기가 코앞으로 다가오고 있는데 지금의 살인적인 고금리로 대출을 연장하려면 이자 부담이 2배, 3배로 뜁니다. 건물주는 파산하고 은행은 무너지고 기업은 돈줄이 막히는 연쇄 붕괴의 도미노. 이것이 바로 전문가들이 경고하는 슬로모션으로 다가오는 기차 충돌 사고입니다. 우리가 매일 이용하는 은행이 안전할 것이라는 믿음. 그 믿음이 흔들리는 순간 공황은 현실이 됩니다. 상황이 이렇게 위태로운데도 주식장을 들여다보면 마치 딴 세상 같습니다. 나스닥은 연일 신고가를 갱신하고 사람들은 경제 지표가 견고하다며 안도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전형적인 착시 현상입니다. 우리는 지금 실물 경제와 금융시장이 역사상 가장 심각하게 괴리된 기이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뉴스에서 말하는 고용지표, GDP 성장률, 겉보기에 멀쩡해 보이죠? 하지만 그 뚜껑을 열어보면 어떻습니까? 늘어난 일자리의 대부분은 투잡, 쓰리잡을 뛰어야 하는 저임금 파트타임이나 정부가 억지로 만든 공공부문의 단기 일자리뿐이고 양질의 정규직은 오히려 줄고 있습니다. 자영업자들의 폐업률은 코로나 팬데믹 때보다 더 심각합니다. 주식시장만 뜨겁고 서민들의 지갑은 얼어붙은 이 상황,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으십니까? 경제학자 하이먼 민스키는 이를 두고 민스키 모멘트라고 정의했습니다. 역설적이게도 장기간의 안정이 오히려 위기를 부른다는 이론입니다. 투자자들은 시장이 안정적일 때 빚을 내서 투기적인 자산에 투자합니다. 그러다 자산 가격이 오르니까 안심하고 더 많은 빚을 내죠.
거품은 그렇게 커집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아주 작은 충격으로 거품이 터지면 자산 가치는 급락하는데 갚아야 할 빚은 그대로 남게 됩니다. 이때 모두가 동시에 자산을 팔아치우려는 투매가 시작되고 시장은 순식간에 붕괴합니다. 만화 영화 속 코요테가 절벽 끝을 지나 허공을 달리고 있을 때를 상상해 보십시오. 아래를 쳐다보기 전까지는 떨어지지 않고 계속 달립니다. 지금 우리 경제가 딱 그 꼴입니다. 발밑에 땅이 사라졌는데 아직 아래를 쳐다보지 않았을 뿐입니다. 그리고 누군가 현실을 자각하고 아래를 봐! 라고 외치는 순간 민스키 모멘트의 추락은 시작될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 경제학 교과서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가장 통제 불가능한 변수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우리를 옥죄고 있습니다. 바로 전쟁과 갈등으로 인한 지정학적 리스크입니다. 지난 30년 세계화 시대는 우리에게 값싼 물건을 선물했습니다. 세계의 공장 중국이 물건을 싸게 만들고 러시아가 싼 에너지를 공급했기에 가능한 일이었죠. 하지만 그 시대는 끝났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중동의 긴장, 그리고 미중 무역 분쟁은 단순한 정치 싸움이 아닙니다. 이것은 전 세계 공급망의 붕괴를 의미합니다. 이제 각국은 효율보다 안보를 우선시하며 빗장을 걸어 잠그고 있습니다. 이것이 경제에 미치는 영향은 치명적입니다. 물건을 만드는 비용이 구조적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중앙은행이 아무리 금리를 올려도 물가가 쉽게 잡히지 않는 끈적한 인플레이션이 고착화되는 것입니다. 1929년 대공황이 왜 그토록 길고 고통스러웠는지 아십니까? 경제가 어려워지자 각국이 자국의 산업을 보호하겠다며 관세 장벽을 높인 스무트홀리 관세법 같은 보호무역주의가 등장했고 이것이 국제교역을 완전히 말살시켜버렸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탈세계화의 흐름이 정확히 그때와 닮아 있습니다. 경제가 비틀거리는데 서로 멱살을 잡고 싸우는 영국. 이것은 단순한 불황을 넘어 회복 불가능한 공황으로 가는 급행열차 티켓과도 같습니다. 외부의 충격이 닥쳤을 때 우리를 지켜줄 완충지대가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물론 이런 비관적인 전망에 대해 강력하게 반발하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월가의 낙관론자들과 정부 관료들은 연착륙이 가능하다고 주장합니다. 보라, 실업률은 여전히 역사적으로 낮고 기업들의 실적도 나쁘지 않다.
AI 기술 혁명이 생산성을 높여 경제를 구원할 것이다 라는 논리죠. 일명 골디락스 경제, 즉 너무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은 적절한 성장이 지속될 것이라는 희망입니다. 듣기에는 참 달콤합니다. 하지만 비관론자들은 이에 대해 시차하는 경고하며 차가운 반박을 내놓습니다. 통화정책, 즉 금리 인상의 효과는 수도꼭지를 잠근다고 바로 물이 멈추는 것이 아니라 긴 시차를 두고 실물 경제에 타격을 입힙니다. 경제학자들은 그 시차를 보통 12개월에서 18개월로 보는데 우리가 겪은 살인적인 고금리의 진짜 충격은 아직 시작조차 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지금의 경제가 버티고 있는 것은 과거 저금리 시절에 확보해둔 현금 덕분일 뿐 그 약발이 다하는 순간 절벽 아래로 추락할 수 있습니다. 마치 높은 층에서 떨어진 사람이 아직 바닥에 닿지 않았다고 해서 나는 날고 있다, 상황이 아주 좋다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역사적으로 모든 경제 위기 직전에는 항상 이번에는 다르다, 경기는 견고하다는 낙관론이 지배적이었습니다. 2008년 리먼 브라더스 사태 직전에도 연준 의장은 미국 경제는 튼튼하다고 말했었죠. 지금의 평온함은 폭풍이 오기 직전의 고요함일 뿐 폭풍의 방향이 바뀐 것은 아닙니다. 과연 우리는 부드럽게 활주로에 착륙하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엔진이 꺼진 채 바다로 곤두박질 치고 있는 걸까요?
만약 비관론자들의 예상이 적중한다면
우리가 마주하게 될 미래는 단순히 허리띠를 조금 졸라매는 수준이 아닐 것입니다. 경제학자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최악의 시나리오, 바로 스태그플레이션형 공황입니다. 이것은 1929년의 대공황과 1970년대의 오일 쇼크가 합쳐진 그야말로 돌연변이 괴물과 같은 경제재앙입니다. 보통 경기가 나빠지면 사람들의 지갑이 닫히니 물가는 떨어져야 정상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다릅니다. 공급망 붕괴와 지정학적 위기로 인해 물가는 미친 듯이 오르는데 금리 인상과 경기 침체로 기업들은 도산하고 일자리는 증발해버리는 상황. 상상해 보십시오. 내 월급은 그대로거나 오히려 잘렸는데 마트의 빵값과 주유소의 기름값은 두 배가 되는 현실을요. 현금의 가치는 인플레이션으로 인해 휴지 조각처럼 녹아내리고 믿었던 주식과 부동산 자산은 반토막이 났는데 갚아야 할 대출 이자는 폭등하는 진퇴양난의 지옥도. 이것이 바로 루비니 교수가 경고하는 초거대 위협의 실체입니다. 단순히 조금 가난해지는 것을 넘어 중산층이 완전히 붕괴되어 빈민층으로 추락하고 계층 이동의 사다리가 끊어지는 순간입니다.
우리는 과연 이 시나리오에 대비되어 있습니까? 그렇다면 이 거대한 파도 앞에서 개인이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그냥 앉아서 당해야만 할까요? 아닙니다. 지금이야말로 정신을 바짝 차리고 생존 모드로 전환해야 할 골든타임입니다. 전문가들이 제시하는 첫 번째 생존 수칙은 아주 명확합니다. 빚을 줄이는 것이 최고의 수익률이다. 지금 같은 고금리 시기에는 무리한 대출을 갚는 것만으로도 연 7, 8%의 확정 수익을 얻는 것과 같습니다. 레버리지를 이용한 공격적인 투자는 잠시 멈추십시오. 두 번째, 현금 흐름, 캐시 플로우를 확보하십시오. 자산의 가격이 폭락할 때 여러분을 지켜줄 방패는 통장에 찍히는 자산 평가액이 아니라 매달 꼬박꼬박 들어오는 현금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자산을 철저히 분산하십시오. 달러, 금, 그리고 우량 채권과 같이 경제 위기 때 가치가 오르거나 방어력이 좋은 안전자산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월가의 격언 중에 공포에 사서 탐욕에 팔라는 말이 있지만 지금은 섣불리 공포를 살 때가 아니라 다가올 더 큰 공포를 견딜 체력을 비축해야 할 때입니다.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했을 때 우산을 찾는 건 늦습니다. 비가 오기 전에 지붕을 고쳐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역설적인 희망의 메시지를 드리며 영상을 마치려 합니다. 인류의 경제사를 돌이켜보면 가장 거대한 부의 이동은 언제나 가장 큰 위기 속에서 일어났습니다. 1929년 대공황 때 누군가는 모든 것을 잃었지만 현금을 준비하고 시장을 냉철하게 지켜보던 누군가는 헐값에 쏟아지는 우량자산을 주워 담아 막대한 부를 쌓았습니다. 위기라는 단어에는 위험과 기회가 함께 들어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느끼는 이 두려움과 불안감이 어쩌면 누군가에게는 평생 다시 오지 않을 기회의 신호탄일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세상이 무너진다고 공포에 떨고만 있을 것이 아니라 지금이라도 경제 공부를 시작하고 시장의 시그널을 예민하게 관찰하며 다가올 파도에 올라탈 준비를 하십시오. 준비된 자에게 공황은 재앙이 아니라 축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저희 채널이 그 혼란 속의 나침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급변하는 경제 흐름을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깊이 있고 충격적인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